오늘 가족 어떻게 오셨습니까?
애들이 방학이고 우리가 휴가라서 애들 재밌게 바닷가로 갔어요.
네, 재밌게 놀다 가서 휴가 받았어요?
네.
네, 놀다 가세요. 네. 여기 뭐 합니까?
아저씨 수박 하나 얼마예요?
수박 사러 왔어요?
1만 원 여기요.
카페 주인이세요?
네.
오늘 여기 뭐 팔아요?
오늘 과일 팔아요.
과일 팔아요? 과일 주스 만들어줘요? 여기 손님들 뭐 먹으러 왔어요?
저는 바나나랑 포도랑 아보카도랑 감을 먹으러 왔어요.
네. 네. 아, 오늘 어떻게 왔어요? 방학했어요, 애들?
네.
네, 오늘 재밌게 놀다 가세요. 네. 여기 오늘 수박 좀 많이 팔았습니까?
네.
수박 한 대 얼마예요?
100만 원이요.
아이고, 너무 비쌉니다. 수박 샀어요? 몇 개 샀어요? 몇 개 샀어요? 많이 샀어요. 저도 하나 주세요. 네. 고마워요. 아연이도 수박 샀어요? 몇 개 샀어요? 5개 샀어요. 맛있게 많이 먹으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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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요 오늘 난리 났습니다. 아유, 엄마 어디 갔습니까? 아버지는요, 아버지.